네, 안녕하세요. 소중이 기자단 구독자 여러분들. 저는 이 소중이 기자단 회장을 맡고 있는 이윤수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는 이유는 이제 아마 신문의 형식이 아니라 영상의 형식으로 좀 찾아뵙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. 제가 아마 주로 다루게 될 영상은 중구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주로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. 중구의 호기심이 전부 다 풀릴 때까지 열심히 한번 활동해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도 많이 이 소중이 기자단 열심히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소중이 기자단에서 활동하게 된 아이스크림 홈런의 빙빙이를 닮은 빙빙이 기자입니다. 제가 이번에 소중이 기자단에서 활동하게 되었는데 앞으로 소소한 중구 이야기들을 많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런 가방이나 안경을 인터뷰할 때 쓸 예정인데요. 누가 이런 가방이나 안경을 하고 있으면 빙빙이 기자구나 라고 생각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